김오곤 원장의 알부민 플러스 골드. 지금 주문 고객님께 드리는 특별 혜택, 본품 한 박스를 더 드립니다. 한 박스에 한 박스, 또 한 박스 더! 무려 세 박스가 39,900원, 39,900원. 세 박스 중 한 박스 체험 찬스. 한 박스 다 드시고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빈통만 보내주셔도 됩니다. 100% 전액 환불 보장. 잠깐! 세 박스에 세 박스 더! 두 세트 여섯 박스를 주문하시면 10,000원 추가 할인 찬스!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위해 선물하시면 좋겠죠? 알부민 품절 대란 한정 수량 특별 공급! 재고 소진 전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100세 건강을 위한 요즘 대세! 인체를 구성하는 혈장 단백질의 주요 성분 알부민! 알부민 대중화 선언! 가격의 혁신을 이루었다! 김오곤 알부민 플러스 골드! 훅훅훅! 우리 몸에서 사라지는 알부민! 이젠 채우는 것이 다! 드디어 알부민 함량 폭탄 실현! 무려 14,250mg 달성! 김오곤 원장만의 독보적인 배합으로 듬뿍 듬뿍 제대로 힘 떨어지고 맥 빠질 때도,
알부민 플러스 골드 매일 마시면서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피곤하고 에너지 없는 남성도,
알부민 간편하게 마시기만 하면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우리 몸 곳곳 영양소를 배달하는 알부민. 하지만
요즘 기력이 떨어지는데
맥 빠지는 날 있잖아요.
알부민이 나이 들면서 점점 줄어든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이젠 채우십시오. 기적의 알부민 함량을 확인하라. 무려 14,250mg 달성. 몸 곳곳 영양 배달부 알부민을 팍팍팍 충전. 김오곤 원장만의 독보적인 배합으로 듬뿍 듬뿍 제대로 훅훅훅 우리 몸에서 사라지는 알부민. 이젠 채우는 것이 다! 피곤하고 기력 없는 어르신께 알부민 충전 팍팍!
역시 알부민 마셔야 해. 알부민 알잖아.
100세 건강을 위한 요즘 대세!
인체를 구성하는 혈장 단백질의 주요 성분 알부민. 알부민 대중화 선언. 가격의 혁신을 이루었다. 김오곤 원장의 알부민 플러스 골드. 지금 주문 고객님께 드리는 특별 혜택, 본품 한 박스를 더 드립니다. 한 박스에 한 박스, 또 한 박스 더! 무려 세 박스가 39,900원, 39,900원. 세 박스 중 한 박스 체험 찬스. 한 박스 다 드시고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빈통만 보내주셔도 됩니다. 100% 전액 환불 보장. 잠깐! 세 박스에 세 박스 더! 두 세트 여섯 박스를 주문하시면 10,000원 추가 할인 찬스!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위해 선물하시면 좋겠죠? 알부민 품절 계란 한정 수량 특별 공급! 재고 소진 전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